선거철엔 간 쓸개까지 다 내줄 듯 굴더니 지금은 연락 한 통, 아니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. 원당 7구역 주민들의 외침은 오늘 또 허공의 메아리로 맴돌고 있습니다. 2014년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된 이후 30%의 일부 주민이 반대하여 결국 2018년 제척되었습니다. 그 뒤로 긴 세월이 흘렀고 2021년 고양시 도시정비 기본계획 발표를 기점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희망을 품었습니다. 주민주도의 민간 재개발, 우리가 한번 스스로 해보자. 우리 준비위원회는 철저한 검토와 준비를 바탕으로 같은 해 7월 12일 동의서 징구를 시작하였습니다. 하지만 4일 뒤 13%의 동의밖에 되지 않은 원당 6, 7구역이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기습 발표됩니다. 대표성도 정당성도 없는 일방적 결정이었습니다. 그 이후 우리는 묵묵히 견뎌왔습니다. 소극적 행정, 불통, 갑질. 그러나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이동환 시장님은 왜 대답하지 않습니까? 입안권자인 시장에게 수차례 면담 요청을 전달했습니다. 비서실에도 찾아갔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대면은커녕 답변조차 없었습니다.